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사건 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구칠육육 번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인천 남동구 구월동 천삼백사십팔 다시 일 호이며 용도는 다가구주택 되겠습니다. 경매 대상은 건물과 토지 전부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육억 이천오백삼십오만 구천삼백사십 원 되겠고요. 한번 유찰돼서 현재 최저가는 삼억 삼천칠백칠십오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백팔십이 점 육 제곱미터로서 평으로 환산하면 오십오 점 이사 평 되겠고요. 건물 면적은 예, 총 연면적이죠. 이백구십칠 점 일이 제곱미터로서 평으로 환산하면 팔십구 점 팔팔 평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실 면적도 있습니다. 약 십삼 점 일육 평 정도가 제실 면적으로 나와 있네요. 네, 그래서 다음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칠일 되겠고요. 입찰 보증금은 십 퍼센트 필요합니다. 네, 해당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야, 천구백구십이 년 약 삼십이 년 된 구축 건물 되겠습니다. 꽤나 오래된 빨간 벽돌의 건물 되겠고요. 총 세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층, 반지하층 해갖고 지층 같은, 예, 지층인데 반지하인데 일 층 같은 반지하예요. 예, 그 다음에 일 층, 이 층에서 총 세 개 층 되겠고요. 건축물 대장상 총 다섯 개 가구가 이렇게, 예, 건축되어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꼭, 어, 확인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임차 보증금 육천만 원 인수하셔야 되고요. 해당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까지 해놓은 상태이고요. 실질적인 임차 보증금 권리는 인천도시공사한테 있다고 하네요. 예, 나머지 임차인분들은 대항력이 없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해당 토지는 구월 메인 시가지와 아주 인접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면서 일 종 지구단위 계획구역 및 토지거래 계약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향후 개발 계획이 있을 수 있는 지역이다, 그럴 확률이 높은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이백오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네, 해당 물건은 인천 고속버스터미널과 구월 로데오 거리하고 아주 가까운 데 있기 때문에 임대 놓기 아주 수월할 것 같습니다. 수요가 많은 지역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인근에는 직장하고 상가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어, 예술회관역까지 도보로 오 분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대중교통 이용하기가 아주 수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홈플러스, 롯데백화점, 인천 종합버스터미널 등등이 인접해 있습니다. 교통과 쇼핑시설이 잘 발달되어 있는 초역세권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거래 시세를 보면 이와 비슷한 해당 물건하고 비슷한 연식 그리고 크기의 다가구 건물은 대략적으로 오억에서 오억 오천 사이에 이렇게 거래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시의 부분이 있지만 다행히도 건축물 대장상의 위반 건축물로 등대, 등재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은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른 참고사항으로는 다시 한번 체크하겠지만 말씀드렸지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 육천만 원 인수해야 된다 라는 것과 건물 연식이 삼십이 년 된 오래된 건물이라는 점 꼭 확인하셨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시의 부분이 있지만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지는 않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지만 어, 대부분 입지가 워낙 좋은 곳에 있다 보니까 어, 임대 수익률 또는 어, 그 임대 수익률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있을 것 같다라는 것 하고요. 그리고 좀 안 좋은 부분은 어, 주차는 좀 많이 불편하다. 이면 주차 하셔야 된다. 골목이 좀 많이 비좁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많이 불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언제나 저희 땅마루 부동산, 예, 저 경매보다는 역시 부동, 공인중개사는 부동산 중개에 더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예, 요즘에는 중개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나 단독주택이라든지 예, 토지 관련된 부동산들 매물 접수 받, 받고 있으니까요. 인천 어, 내에 있다 보면은 언제라도 이렇게 연락 주시면은 예, 열심히 중개해서 좋은 임차인 또는 좋은 매수자 이렇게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물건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